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잠블랑님 어서오세요. 주식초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십일월 칠일 같이 봐보도록 하죠. 초보떡상님 어서오세요. 네, 어서도 오세요. 자, 일단은 라이트론 봐보죠. 라이트론. 라이트론 어저께 브이아이피 방송 추천주죠. 일봉에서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 이십 평 돌파 캔들 거래량 들어왔죠. 그래서 추천드렸고 오늘 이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라이트론. 제가 한 삼천오백에서 한 사천 원 라인 돌파 시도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삼천팔백육십오까지 상승을 했어요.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네, 궁금하신 종목들은 채팅창 글 남겨주세요. 음, 그리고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일단 내일 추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에코프로 오늘 십이 퍼센트 정도 추가 상승하면서 네, 구십이만 팔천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에코프로.
그래서 에코프로가 상승을 했었고요. 에코프로 비엠도 같이 상승을 했죠. 어서도 오세요. 슈아님 어서오세요. 엔큐파이브님 어서오세요. 에코프로도 상승했었고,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같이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비엠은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죠. 그리고 경남제약, 경남제약, 경남제약은 빈대 관련주예요. 그죠? 근데 최근에 회원분이 브이아이피 방송에서도 물어보셨습니다. 경남제약을. 핑크화살표 떠서 이제 회원분이 또 물어보셨었죠. 그래서 제가 이천백 라인까지 상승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경남제약. 그쵸? 그래서 첫 번째 핑크 화살표가 나오면서 상한가가 나왔었고, 두 번째 핑크 화살표 나오면서 깜짝 라인까지 돌파 시도했었죠. 근데 깜짝 라인이 저항이었었는데 그 깜짝 라인은 오늘 돌파하면서 세 번째 핑크 화살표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점이 경남제약이 이천백오십 원이에요. 이천백오십 원. 제가 이천백 원 라인 돌파 시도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경남제약이 이천백오십 원까지 상승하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 빈대 관련 종목이에요. 최근에 이제 빈대가 나타나면서 이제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일으키게 하는, 예, 충격적이죠. 빈대. 그래서 급등을 했습니다. 경남제약. 그래서 오늘 빈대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어요. 그 중에서 어, 경남제약이 가장 강했습니다. 대장주죠. 경남제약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노을. 노을은 여러 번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정치 테마 이슈도 있는 종목이고, 화살표도 떴었고, 이십이 평을 안착 돌파하는 과정에서 오늘 급등이 나왔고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노을. 그리고 코난테크. 코난테크는 아침에 이슈가 있었던 종목이에요. 코난테크. 관련주들 중에서는 예, 대장주입니다. 코난테크. 코난테크는 아침에 이슈도 있었고 최근에 화살표 흐름도 좋았었던 종목입니다. 코난테크.
코난테크, 솔트룩스, 폴라리스 오피스 뭐 다 관련주들이에요. 그중에서 가장 강한 종목이 코난테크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일봉에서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 거래량 들어오고 이십이 평 돌파했죠. 이십이 평을 돌파했다라는 것은 이십이 평을 이탈 안 하면 추가 상승을 한다는 뜻이고, 오늘 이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슈가 있었던 종목이기도 하고 화살표 흐름도 좋았죠. 그래서 코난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이슈와 화살표 거래량이 좋았었던 종목이고 오늘 바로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접근하실 때 아침 이슈와 화살표 거래량 종목이 중요합니다. 소닉스가 오늘 신규 상장을 했어요. 소닉스. 소닉스 오늘 신규 상장하면서 아침에 바로 급등을 했죠. 신규 상장을 하면서 분봉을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소닉스. 하이트론은 잘 될 거야 님이 아침에 말씀해 주신 종목이에요. 하이트론. 뭐 어저께 또 브이아이피 방송에서 물어보시기도 하셨어요. 그죠? 근데 제가 그랬죠. 관리 종목이긴 하지만 최근에 다시 거래가 재개되면서 급등 나왔다가 빠진 자리다. 근데 어저께 캔들이 밑꼬리 지지라인을 형성했다. 그래서 이 지지라인만 이탈하면 다시 반등이 가능하다. 근데 오늘 상한가 갈 줄은 몰랐네. 하이트론. 하이트론. 잘 될 거야 아니 오늘 굉장히 잘하셨네요. 하이트론 상한가, 경남제약도 오늘 상한가를 갔죠? 잘하셨어요. 어. 하이트론 잘하셨습니다. 하이트론 이때도 물어보셨었죠. 잘 될 거야 님이 하이트론 물어봤죠. 어. 그날이 어저께예요. 어저께. 어. 어저께 물어보셨는데 오늘 상한가 갔어요. 하이트론이. 음. 관리 종목이지만 여기 밑꼬리 지지라인이죠. 분봉을 돌렸기 때문에 거기만 이탈 안 하면 먹는 거예요. 잘하셨습니다. 음. 궁금하신 종목들은 채팅창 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십일월 칠일 화요일 어, 채팅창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 보시면 준님 라이트론, 그리고 잘될거야님 하이트론, 네, 라이트론, 하이트론. <laughs> 오늘 뭐 트론 경쟁인가? 오늘 다 올라갔어요. 잘하셨습니다.
준님 잘 될 거야님. 그리고 소닉스가 급등이 나왔죠. 오늘 신규 상장 소닉스. 보통 신규 상장주들은 이제 시초가나 이제 장 초반에 접근하셔야 돼요. 아홉 시 일 분, 이 분. 네, 그때 초반에 접근하셔야 됩니다. 승규님이 오늘 소닉스를 이제 신규 상장하면서 시초가에 접근하셔서 오늘 바로 급등이 나왔죠. 잘하셨고요. 준님 라이트론 수익컷 잘하셨고요. 준님 코난 테크놀로지. 오, 준님 잘하시네. 오, 준님 잘하셨어요. 그 소닉스 급등, 코난 테크놀로지도 잘하셨고, 승규님 코난 이제 승규님도 잘하셨어요. 하이트론 잘 될거야님 상한가, 경남제약 잘하셨고요. 스카이문 테크놀로지, 경남제약 십팔 퍼센트. 경남제약도 오늘 굉장히 강했죠. 빈대 관련주 중에서 대장주이기 때문에 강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일봉 화살표 흐름이 좋았죠. 첫 번째 핑크 급등, 그 두 번째 핑크 급등인데 거래량 시뻘겋게 들어왔죠. 그러면 지지라인만 이탈 안 하면 다시 또 추가 급등을 하게 되고, 오늘 세 번째 핑크 화살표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잘 될 거야 있는 케이지스틸 잘하셨고요. 코난 수익컷 축하드립니다. 잘하셨어요. 슈아님 현대무벡스 잘하셨고, 현대무벡스도 일봉 흐름이 좋았어요. 현대무벡스. 현대무벡스도 최근에 일봉에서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 거래량 들어왔죠. 만약에 여기 이십이 평 요 자리를 지켜줬더라면 여기서 바로 쳐올렸을 거예요. 그죠? 그 자리를 깨니까 일봉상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 자리까지 뺐죠. 그런 다음에 급등을 시켰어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화살표 거래량 들어온 종목 딱 두 가지 패턴이 나옵니다. 삼분의 일 값을 지켜주고 쳐올리든가, 아니면 삼분의 일 값을 깨트리고 한번 뺐다가 쳐올리든가, 이런 디귿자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잘하셨네요. 슈아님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잘하셨고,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최근에 이제 화살표 거래량 돌파하면서 좋았던 종목이죠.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역시 이십이 평에서 화살표 뜨고 급등이죠. 두 번째 핑크, 세 번째 핑크 뜨면서 오늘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준님 코난 테크놀로지 수익 축하드립니다. 경남제약 체크해드렸었고요. 경남제약도 오늘 굉장히 강했죠. 빈대 관련주로. 슈아님 신신제약도 잘하셨어요.
누보가 오늘 좀 상승을 했죠. 신신제약 브이아이, 우진비엔지도 잘하셨네요. 슈아님 잘하셨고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중요 이슈는 요거죠. 어, 빈대 관련주. 어. 그래서 경농, 뭐 인바이오, 조비, 우진비엔지, 성보화학, 경남제약, 동성제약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어요. 어, 그리고 저는 이제 두 번째 중요했던 게 바로 요 섹터. 이제 에이아이, 오픈 에이아이 관련 이슈로 코난테크놀로지, 솔트룩스, 이수페타시스, 뭐 비트나인 관련주들. 비트나인도 잘 올라갔죠. 제가 최근에 비트나인도 어, 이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가 추천을 드렸거든요. 음, 이제 그 다음날 상승, 상승, 상승. 오늘까지 또 상승을 했죠. 오늘 사 점 팔 퍼센트. 그래서 비트나인도 상승을 했습니다. 또 중요했던 이슈 중에 하나가 인니와 화장품 수출 이슈예요. 그래서 관련주들이 잉글우드랩, 국제약품, 코스메카 코리아, 클리오, 코스맥스, 한국콜마 등 관련 종목들이 네, 이슈로 엮였습니다. 노을 체크해드렸고요. 노을 브이아이. 준님 잘하시네요. 어. 노을 십육 퍼센트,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코스메카 코리아 슈아님 잘하셨네요. 우정바이오. 우정바이오 좀 봐보죠. 자, 우정바이오가 최근에 이십 평을 이탈하면서 지수 따라서 돌파기 했었고, 화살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지지라인이 형성하면서 오늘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우정바이오. 오늘 장중에 그래도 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었는데 지금 보시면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 이후 저점을 높이면서 되돌림 추세를 네, 지켜가고 있습니다. 오늘 지수가 어제 상승했던 분을 반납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지수가 하락을 했지만 지지라인이 이탈 안 하면서 그래도 꼬리 달고 조금 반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거의 웬만한 종목들이 윗꼬리 달고 쭉 빠졌어요. 잘 될 거야, 경남제약 상한가 잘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오늘 장이 마감됐습니다. 오늘 거의 뭐 위아래 위아래 뭐 네, 롤러코스터 장이 많네요.
여러분들 채팅창 <laughs> 가보죠. 갤럭시 하모니트리, 메가이씨에스, 청담글로벌, 화살표 짱요. 초보떡상님 잘하셨네요. 오, 갤럭시아 머니트리. 그쵸, 잘하셨어요. 첫 번째 핑크, 두 번째 핑크, 오늘 세 번째 핑크 급등. 잘하셨고, 메가이씨에스도 오늘 화살표 나오면서 반등 나왔죠. 메가이씨에스. 메가이씨에스도 잘하셨네. 음. 항상 이십이 평 부근이 중요한 지지라인입니다. 그래서 오늘 화살표 뜨고 십구 퍼센트 급등 잘하셨고요. 청담글로벌. 청담글로벌도 화장품 관련주죠? 네, 잘하셨어요. 청담글로벌도 최근에 일봉에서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 거래량. 오늘도 한번 슈팅이 나왔죠. 오늘 그래도 한 팔 퍼센트 정도. 잘하셨습니다. 초보떡사님 잘하시네요. 초보떡사님이 초보제야님이죠. 어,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에요. 네, 어서도 오시고요. 카나리아 바이오, 박셀바이오 봐보죠. 카나리아 바이오. 카나리아 바이오가 음, 최근 일봉으로는 좋네요. 그죠? 파랑 화살표 뜨고 빨간 화살표 뜨면 매수죠. 그래서 오늘 황금 화살표 나면서 십삼 퍼센트 이십이 평 돌파 거래량 캔들도 좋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네, 하락 추세를 멈추고 지지라인이 형성하고 우상향 추세로 도, 돌파 거래량 우상향 추세로 바꿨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이 평 돌파한 자리가 이탈하면 안 되겠죠. 이탈 안 하면 제가 봤을 때 초록 라인, 깜장 라인 돌파 시도가 가능합니다. 음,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박셀바이오. 박셀바이오도 오늘 급등이 나왔었죠. 급등이 나왔었는데 결국에는 꼬리 달고 빠졌어요. 제가 봤을 때는 화살표 나오면 다시 또 상승 가능합니다. 어, 일단은 요 황금 화살표 지지라인 거의 컷 잡고요. 이탈 안 하고 화살표 떴을 때 다시 상승이 가능합니다. 박셀바이오. 모아데이터, 제이씨엔 시스템, 케이씨에스요. 봐보죠. 모아데이터.
모아데이터. 모아데이터도 제가 봤을 때 일봉상에서 박스권이에요. 어, 이천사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정도 박스권으로 보여집니다. 이천사백 원, 삼천오백 원, 이천사백 원, 삼천오백 원. 최근에 일봉으로 보시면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가 오늘 좀 상승이 나왔었죠. 근데 결국엔 종가에는 뭐 밀리긴 했지만 제가 봤을 때 여기 화살표 지지라인이 중요합니다. 한 이천오백 정도. 이천오백 원 라인만 이탈 안 하면 화살표 뜨면 다시 상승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모아데이터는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이씨현 시스템. 제이씨현 시스템은 드론 관련주죠. 제이씨현 시스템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요 화살표 지지라인, 그죠? 어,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돼요. 그러면 다시 황금 라인 돌파 시도가 가능하겠죠. 케이씨에스요. 케이씨에스 봐보죠. 케이씨에스는 제가 봤을 때는 이십이 평 위로 좀 올라오는 게 좋아요. 어쨌든 어, 육천이백 원 지지라인입니다. 육천이백 원. 어, 케이씨에스는 육천이백 원이 지지라인이에요. 그렇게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보시고요. 어, 일단 오늘 빈대 관련주가 굉장히 강했어요. 경농이 오늘 굉장히 강했고, 경농이 상한가를 갔고요. 최근 일봉에서 경농이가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 나왔어요. 매집봉 캔들도 있었죠. 그래서 오늘 상한가를 갔고, 그리고 하이트론 오늘 아침에 어저께 방송에서 잘될거야님이 하이트론 물어보셨죠. 오늘 상한가 갔고요. 오늘 장 초반에다 하이트론 물어보셨어요. 오늘 상한가 갔습니다. 경남제약은 빈대 관련주죠. 빈대 관련주로 최근에 일봉 화살표 흐름이 좋았었고, 역시나 첫 핑크, 두 번째 핑크 거래량 돌파 좋은 흐름이었고, 오늘 또 상한가를 갔습니다. 어, 그리고 인바이오. 인바이오도 네, 이슈가 같이 붙으면서 하락화살 빨간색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상한가가 총 네 종목이죠. 근데 이 네 종목 중에서 하이트론, 경남제약 두 종목이 또 회원분이 물어보시기도 하셨었고, 그죠? 어, 그랬는데 그 종목들이 오늘 두 종목이 상한가를 갔어요. 오늘 지수는 어저께 과대 상승분을 좀 어느 정도 반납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추세는 살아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어, 다시 하락 추세로 전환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내일이랑 내일 모레가 중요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뭐 빈대 관련주들, 그리고 오늘 또 개별 이슈 종목들이 강했던 하루입니다. 어, 좀 쉬었다가 방송하죠. 열 시 십 분 브이아이피 방송 이어갈게요. 브이아이피 방송에서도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들, 내일 단타 가능한 종목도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죠. 추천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올게요. 네, 고맙습니다. 추천 버튼.